네, 생물학적 제제에 대한 얘기를 조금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생물학적 제제는 왜 이름이 약이라고 안 붙여 있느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약은 실험실에서 어떤 물질을 섞어가지고 이제 만들잖아요. 펑 터지면서 새로운 약이 만들어지는데, 이 생물학적 제제는 이제 실험실에서 세포나 직접 키워가지고 거기서 뽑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거죠. A하고 B를 섞어가지고 C라는 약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세포나 아니면 동물 물질에서 나오는 걸 그냥 뽑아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좀 다르죠. 그러면 어떤 게 더 개발 비용이 많이 들까요? 당연히 생물학적 제제가 어마어마하게 돈이 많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생물학 제제를 개발을 해서 개발에 실패하면 그 회사는 망합니다. 네, 그런 회사가 있어요. 미국에도 꽤 있어요. 개발해서 안 팔리거나 특별히 부작용이 생겨가지고 마켓에 출시를 못하면 쫄딱 망하는 겁니다. 네, 망해요. 그 정도로 이제 되게 많이 드는 겁니다, 돈이. 그래서 이런 것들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 가지 염증세포들을 조절하는 게 생물학적 제제의 첫 번째인 타겟입니다. 네, 장점은 우수한 효과, 네, 단점은 높은 비용. 지금 쓰고 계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단가가 되게 비쌉니다. 근데 네, 이거를 사용을 하면 사실은 생물학적 제제가 갖고 있는 치료 목표가 70에서 90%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나온 어떤 약제보다도 가장 강력하고 우수한 효과예요. 그러면 그렇잖아요. 그럼 이야, 드디어 생물학적 제제가 나와서 내 병이 완치가 되는구나. 안타깝게도 그건 아닙니다. 예, 그건 아닌데 그러면 왜 이걸 쓰느냐인데 아까 말씀드렸죠. 건선을 조절하지 않은 상태로 두면 최근에 보고들은 다른 합병증이 생길 확률이 높아진다. 그래서 건선 이거를 사용을 하면은 그거를 현저하게 낮춰버리기 때문에 이제 안심하고 그냥 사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또 그렇잖아요. 야, 이거 센 약은 이거 반드시 부작용이 따를 것 같은데 이거 괜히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잡는다고 초과삼간 태운다고. 이제 그건 아닙니다. 지금 가장 많이 쓴 생물학 제제가 이제 다른 류마티스 내과에서 한 20년 써본 것도 있는데 심각한 부작용 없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데 그래도 특별한 부작용은 이제 없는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네, 이렇게 복잡하게 써놨는데, 네, 그 다음에 생물학적 제제의 장점 중에 하나는 이제 2주나 처음에는 2주나 2주 간격, 그러니까 2주 간격으로 주사를 그 피부 밑으로 맞거든요. 네, 그걸로 끝이에요, 그냥. 네, 더 이상의 치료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자꾸 이렇게 생물학적 제제를 말하니까 무슨 약 파는 사람 같은데요. <laughs> 그건 아니고요. 이제 편리하게 알아듣기 쉽게 하시려고 그러습니다. 그러니까 생물학적 제제는 먹는 약이 아닙니다. 먹지 않습니다. 병원에서 이렇게 피하로 찔러가지고 이제 투여를 하면 되는 겁니다. 네, 이게 그래서 생물학적 제제는 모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상당히 고가 의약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본인이 다 부담하시기에는 꽤 부담이 되시는 약이에요. 근데 이제 산정특례라는 기준이 생겨가지고 이제 생물학적 제제 사용하는 양의 10%인가 이제 본인 부담금이에요. 예, 90%는 이제 의료보험공단에서 이제 지원을 하는 거고요. 근데 좀 까다롭게 돼 있어요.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기준들이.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이렇게 너무 복잡하게 여러분들 아실 필요는 없고요. 그러니까 생물학적 제제 치료하기 이전에 적어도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다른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원하는 효과를 못 봤을 때 이 생물학적 제제를 사용할 수 있는 산정특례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뭐 복잡하게 많이 설명이 돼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내가 3개월 동안 6개월 동안 치료를 했는데 별로 치료 효과가 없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요즘 의사들의 건선 치료 목표는 75%에서 90%입니다. 상당히 높게 잡아요. 예. 이렇게 잡아야지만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뇌졸중, 뭐 심장마비 이런 험한 병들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겁니다. 그래서 높게 잡았을 때 그거를 쓰는데 그러려면 3개월에서 6개월 동안 기존의 다른 치료, 광선 치료, 뭐 사이클로스포린 이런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목표에 도달 못했다 이렇게 판단이 되면 이제 산정특례에 해당이 되시고 전체 금액의 10%만 내시면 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